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명사십리 해수욕장 부근에 있는 마을 청정지역에 있는 임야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동고리, 동고리 해수욕장과 해양 캠핑장이 있는 동고리 마을 뒷산 범산 아래 작은 골에 있는 전복 양식장들이 산지에 있는 지역에 접해져 있고 청정 해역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이루어진 그러한 바다에 접해져 있는 야산 임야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예, 해양 음, 여러분께서 보신 바와 같이 해안도로에 접해져 있는 임야가 되겠으며 이곳은 청정 지역이기 때문에 장차적으로 관공서에 여쭤보면은 개발의 그러한 조건들을 안내해 드릴 거로 사료됩니다. 이곳은 자연환경 보전지역과 수자원 보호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공익용 산지, 보존산지로 구성되어 있지만 조건에 맞는 토지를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타원형으로 가리키는 부분이 그 임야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한 정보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으며 지금 바다에 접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지금 해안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임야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임야가 되겠고 음, 좌우에 전복 양식장들이 지금 있고 지금 앞바다 청정 앞바다가 되겠습니다. 지금 노란 선이 그 임야에 접해져 있는 해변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임야 근접한 어, 동고리 앞바다 전경 이모저모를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태풍도 어, 맞닥뜨리지 않는 곳에 있으며 지금 예, 청정 지역으로서 너무나 물이 맑지요. 지금 야산으로서 어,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만수가 됐을 때에 넘실거리는 바닷물이 너무 청정해서 어, 여러분들은 이곳에 좋은 개발에 그러한 의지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의 용도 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과 수자원 보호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공익용산지, 보전산지가 해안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임야 주변의 해변 도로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임야와 바다 사이에 지금 시멘트 포장도로로 차량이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해당 임야의 상층부를 이모저모를 돌아보고 계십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임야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수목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산이 높게 보이지만 실측은 평범한 야산으로서 개발하기 용이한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주변의 전복 양식장 환경도를 보고 계십니다. 이곳 좌우에는 일찍부터 양식장으로서 지금 축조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임야가 이들이 사용하는 도로 부분과 일부분에 약간씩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실측하에서 어, 사용 임대료도 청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야의 면적으로는 이만 오천구십일 제곱 칠천오백구십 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 임야는 동고리 마을 해수욕장에서 승용차로 오 분여 거리에 있는 위치에 있으며 임업인으로 등록하여서 임야 관리사 및 농장 개발에 적합할 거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것은 관공서의 산업개발과나 토지과에 의뢰해서 이곳에서 장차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조건들을 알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연환경 수자원 보호구역은 해안 생태계, 상수원 및 문화재의 보전과 수산자원의 보호, 육성 등을 위하여 필요한 지역으로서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지역 내에서는 다음 개발 제한이 적용됩니다. 자세한 것은 건축법에 의해서 알아볼 수가 있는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개발이 허용됐을 경우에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 개발행위 허가 규모는 오천 제곱 미만 또는 자연환경 보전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의 범위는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의 시행에 따라 건축할 수 있고, 이곳에는 그 해당 관공서의 조례에 의해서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행할 수가 없지만 장차적으로 유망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바다에 근접해 있고 차량이 접해져 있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임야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삼으셔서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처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다음에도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다짐하오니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전체 또는 맞춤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른 부동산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에 저희 부동산과의 인연이 지속적으로 연결되어서 여러분의 가정에 큰 물질적인 축복을 받기를 소망하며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